안녕하세요. 제12대 경상남도의회가 개원 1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경상남도의회는 도민에게 신뢰받고 사랑받는 도민만을 위한 의회다운 의회로 거듭나기 위해 지혜를 모으고 또 노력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오늘은 경상남도의회 김진부 의장님을 모시고 지난 1년 동안 추진했던 의정활동과 앞으로 향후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보고자 합니다. 네, 경상남도의회 김진부 의장님 모시고 오늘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 모셨습니다. 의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정말 고생 많으셨죠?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개원 1주년을 맞이한 우리 경상남도의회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경상남도의회는 언제나 도민의 생활 속에서 답을 찾겠다는 신념 아래 다양한 의정활동을 해왔습니다. 그중 도민만을 위한 의회다운 의회를 실현하기 위해 토론회와 간담회를 수시로 개최하는 등 도민과 소통하며 의견을 수렴해왔으며 의정 역량 강화를 위해 전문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다양한 제도적 근거를 마련하는 등 하루하루 바쁜 1년을 보냈습니다.
네, 정말 시간 가시는지 모르셨을 것 같아요. 그죠? 1년이 그냥 이렇게 순삭이라고 하잖아요, 요즘에.
그렇죠.
그렇죠. 눈 깜빡할 사이에 지나가셨을 것 같은데 이 토론회와 간담회를 진행하셨다고 했는데 그 외에도 또 어떤 소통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우선 각종 회의와 토론회 등을 진행한 뒤 결과를 알리는 것이 아니라 주요 의정 현안을 도민들과 즉시 공유하고자 지난 5월 강력도 단위 최초로 상임위원회 회의를 유튜브를 통해 생방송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네.
또한 도민들의 애로사항을 직접 듣기 위해 올 3월에 경상남도 도청 서부청사에 지역민원 상담소를 개소하였으며 도민 인식 조사를 실시하여 도민의 의견을 의정활동에 반영하기 위해 노력을 하였습니다.
네, 정말 이 도민들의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서 애써오지 않으셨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면 이외에도 어떤 의정 활동들을 했는지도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 자랑 좀 해주시죠.
제12대 경상남도의회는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출발했기에 현장에서 도민의 목소리를 의정활동으로 충분히 담아내기에는 현실적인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네.
그럼에도 도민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였습니다. 먼저 2022년도 행정사무감사 시 지적한 813건의 시정조치사항을 개선을 하였고, 도정질문 38건과 105건의 5분 자유발언 552건의 서면 질문을 통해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 기능을 적극적으로 수행하였습니다.
또 97개 현장을 찾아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을 추진을 하였으며 일자리 대책 특별위원회, 조례정비 특별위원회를 구성해 서민경제 회복과 도민 불편사항을 점검을 했습니다.
와, 이럴 때 여러분 조용하시면 안 돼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 고생 많으셨어요, 의장님. 이렇게 뭔가 우리 도민 여러분들한테 의정 활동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나니까 의장님 표정도 이렇게 활짝 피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아유, 정말 우리 의장님뿐만 아니라 의회 의원님들께서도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우리 의원님들 다 활발하게 움직인다 고생 많이 하셨죠.
아, 그렇죠. 그랬기에 우리 의장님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지난 1년 동안 의결한 조례안 163건 중에 의원 발의 건수는 몇 건이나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경상남도 의원 발의 조례는 89건으로 약 55%에 해당합니다.
55%요?
그렇죠.
와, 그러면은 반 이상이 넘어간다는 건데 매달 7건의 조례안을 발의했다는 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경남도 의회의 역량이 정말 대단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12대 경상남도의회는 인사권 독립, 정책지원관 확보 등 지방의회 권한이 확대되었기에 더 나은 모습으로 보여주고 싶어 많은 노력을 아끼지 않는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현재 경상남도의회는 원활한 의정활동 수행과 연구단체 활성화를 위해 역대 최대로 많은 14개 연구단체를 구성하여 연구활동 50회와 21건의 연구용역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 귀에는 역대 최대라는 단어가 이렇게 쏙쏙쏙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의장님. 자, 이렇게 많은 연구 활동 등을 통해서 문제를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아끼고 계신데요. 혹시 또 다른 사례가 있는지요?
네, 물론 있죠. 국무국외 출장과 관련된 부정적인 뉴스를 많이 접하실 것입니다.
네.
경상남도의회는 제도를 개선하여 출장 결과를 모두 공개를 하고 출장 결과 보고회를 열어 도민에게 보고하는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또한 경상남도 출자 출연기관장 인사검증이 임용 후보자의 실질적인 능력을 검증을 하고 성과를 내기 위해 정책 질의, 매뉴얼도 새로 만드는 등 달라진 도의 이상에 걸맞게 의정활동에 대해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얘기를 듣다 보니까 우리 도민을 위한 경상남도 의회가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1년 동안의 활동을 들으니까 앞으로의 1년도 더 궁금해지는데요. 앞으로의 1년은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요?
예, 앞으로도 1년도 현장에서 해결 방안을 찾을 것이고 도민의 의견을 수렴하며 다양한 방법으로 도민과 소통해 나갈 것입니다.
현재 인사청문회 관련 조례를 준비하고 있으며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행정사무감사를 추진하여 도민이 공감하는 건전한 견제와 감시, 합리적 대안을 제시할 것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의장님께서 많은 말씀 나눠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1주년을 기념해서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지난 1년 경상남도에는 많은 현장을 다니며 도민을 위해 해결해야 할 사항이 무엇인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고민을 하고 노력했습니다. 남은 제12대 전반기 1년은 지방의회 조직권과 예산 편성권을 지방의회로 이관을 받아 제대로 된 견제와 감시 역할을 수행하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경상남도의회는 오로지 도민만을 바라보고 나가겠습니다. 제대로 된 역할을 수행하여 주체적으로 지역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의 많은 의견과 관심 그리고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우리 도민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과 관심, 성원이 정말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의장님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저는 의장님 이렇게 보내드리기 너무 아쉽습니다. 가시고 싶으신가요, 혹시?
아니죠.
<laughs> 아니시죠? 저랑 더 이야기 나누고 싶으시죠, 의장님?
그렇죠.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의장님께 돌발적으로 어떻게 사행시나 뭐 이행시 이런 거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됩니다.
자, 그러면 사행시 한번 해볼까요? 이행시 좀 쉬우니까, 그죠? <laughs> 자, 그러면 제가 경남의회 요 네 글자로 의장님께 사행시 한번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을까요?
네, 준비됐습니다.
의장님 목소리 작습니다. 준비되셨을까요?
됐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제가 운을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
경남도민 아니가 그나마
아이가, 경남도민 아이가, 그러면 자, 남!
남이 아니지.
남이 아니지, 우리 아이가. <laughs> 의!
의리로 뭉친 경남의회가
의리로 똘똘 뭉쳤대요. 회!
회의 열심히 했어. 경상남도 최고로 좋은 도시로 만들어 행복하게 해줄 테니 지켜봐 주이소.
지켜봐 주이소! <laughs> 경상남도의회 화이팅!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예, 사랑합니다.